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육일 사기 고소 접수 보이시죠? 사기 고소 접수. 어, 민원인 처리 완료 예정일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육일. 안녕하십니까, 서구인천입니다. 택시비 만원 때문에 또 사기죄, 사기죄로 신고한 내용입니다. 그 전에 여성분이 택시비 만원을 안 줘가지고 어, 사기죄로 신고를 했었는데, 이번에는 남성분, 남성분이 한 이십 대 초반의 남성분이 택시비 만 칠백 원인데 만 칠백 원을 택시비를 안 줘가지고 사기죄로 신고한 내용입니다. 먼저 영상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
죄송합니다. 제가, 제가 지금 친구가 계산할 거라서 저 절대 그 이런 거 아닙니다.
아니요, 전혀. 예, 예, 예. 아, 예. 아, 예.
도망가고 이런 사람 아닙니다.
예, 알고.
알아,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잠시만요. 저 죄송한데 내일 만 칠백 원 드려도 될까요? 정말 죄송합니다.
지금 계좌이체 안 돼요?
예, 제가 돈, 그, 친구가 오라 해서 온 건데. 아, 죄송합니다, 진짜. 내일 바로 드릴 수 있어요, 제가. 좀만 빌려주세요, 진짜로.
아니, 계좌이체 안 돼요?
아, 지금 제가 돈이 없어서 제가 이제 친구가 오라 해서 온 건데 전화도 안 받고 이제 제가 그 계좌번호랑 제 그 신분증 사진까지 보여드릴 수 있어요. 정말 죄송합니다. 아, 뭐 이런 사람, 저 이런 사람 아닌데 진짜로.
카드 결제할 카드가 없는 거예요?
아, 근데 카드에 그 돈이 없어가지고 오라 해서 온 건데.
전혀 없으세요?
예, 죄송합니다, 제가. 이거 찍으시면 돼요.
이렇게.
저 신분증 사진 찍으시면 되고 저 번호까지 알려드릴게요. 제가 내일 바로 드리겠습니다. 아, 정말 죄송합니다, 진짜.
핸드폰 번호가 사, 삼.
예, 지금 전화 거시면 바로 맞습니다. 네, 맞아요.
예, 여기 제 번호고요.
네.
여기다가 제 계좌번호를 보내드릴 테니까,
네. 네, 문자로 보내주시면 바로,
계좌번호를 보내드릴 테니까,
네, 내일 바로 드리겠습니다. 네?
문자, 문자 같지요?
문자요?
네.
아, 예, 맞습니다.
예, 그쪽으로 택시요금 만 칠백 원 꼭 보내주시고요.
네. 네. 예. 내일 아침에 바로 보내, 보내드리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제가.
오늘 아침이 아니고 내일 아침이요?
아, 오늘이죠? 네.
네, 오늘 아침에 보내주시고요.
네.
만약에, <laughs> 만약에 혹시라도 약속을 어기시면은,
아, 저 그, 그런 사람 아니에요, 진짜로. 바로 보내드릴게요, 진짜로.
아, 예, 가세요.
죄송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.
정말 감사합니다.
네. 네, 네.
방금 전에 이 영상이 풀 영상이 아니기 때문에 이 손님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손님은 유월 사일, 유월 사일 새벽에 친구가 택시비 줄 테니까 오라고 그래서 택시를 타고 갔습니다. 도착해서 친구한테 연락을 했는데 친구가 연락 두절 상태. 아, 택시에서 내려야 되는데 돈은 없고 카드도 안 되고 계좌이체도 안 되고, 그 다음에 계좌로 입금 받기로 하고 손님을 보내드린 경우인데, 해필이면 이 손님, 먼저 여성분 손님을 택시비 만원 때문에 사기죄로 신고한 그 기사님한테 걸렸어요. 해필이면 재수없게도. 이 기사님은 경험이 있으니까는 입금이 안 돼가지고 기사님이 문자를 보냈습니다. 어떻게 보냈느냐? 손님이 내릴 적에 핸드폰 번호에다가 은행 계좌번호하고 택시비 만 칠백 원 보내주세요. 그 다음날 오후에 오늘까지 택시요금 입금 안 하시면 관련 영상 영수증 첨부하여 신고합니다. 이렇게 손님한테 문자를 보냈습니다. 근데 손님이 답장이 오기를 제가 일 중이라서요. 오늘 끝나고 입금하겠습니다. 아까 유월 사일이었잖아요. 유월 사일 오후에 그렇게 입금시켜준다고 그랬으니까 일 끝나고. 근데 입금이 안 돼가지고 유월 육일 날 약속을 안 지키시네요. 마지막 문자입니다. 오후 네 시 넘어서 이렇게 문자를 보냈습니다. 답장이 없어요. 그래서 유월 구일 날 그 일만 원 때문에 사기죄라는 유튜브 제 영상에 있는데 그 링크를 보내드리고 한번 보세요. 이런 식으로 신고합니다 하고 문자를 보내드렸는데, 아, 예, 제가 급하게 일정 때문에 속초 와서 죄송합니다. 인천 도착 후 입금하겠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이렇게 답장이 왔어요. 그래서 믿고 기다렸는데 마지막 문자로 유월 십이일, 유월 십이일 날 블랙박스 영상하고 다음 주 경찰서 갑니다. 합의 안 봅니다. 답장이 없더라고요. 만 칠백 원도 입금 안 시켜주고. 그래서 이 기사님이 결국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육일 사기 고소 접수. 보이시죠? 사기 고소 접수. 어, 민원인 처리 완료 예정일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육일. 처리 주무부서 인천광역시 미추홀 수사과. 이렇게 기사님이 단돈 만 칠백 원 때문에 사기죄로 접수를 하고 왔습니다. 여기 보시다시피 만약에 만약에 혹시라도 약속을 어기시면은, 아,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. 진짜로 바로 보내드릴게요. 진짜로.
우리 택시 하시면서 택시비 못 받으신 분들 꽤 많으실 거예요. 아, 택시비 줄게요. 대부분 단돈 만원 얼마 안 되니까 연락하다가 하다가 지쳐가지고 에이 잘 먹고 잘 살아라 기사님들이 포기하는 경우 많으실 겁니다. 하지만 이런 거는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서 아, 이거는 사기죄에 걸리는구나, 택시비를 떼어먹는 경우가 없어야 되겠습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사기죄로 신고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 인적사항이 꼭 필요합니다. 인적사항하고 핸드폰 번호, 그 다음에 미터기 영수증, 그 다음에 블랙박스 영상은 꼭 가지고 계시기 바랍니다. 그래야지 사기죄 신고하는데 수월합니다. 그전 제 블랙박스 영상 여성분 일만원 때문에 사기죄, 그거에 대해서는 요 위에, 요 위에 오른쪽 위에다가 링크를 지금 걸어 놓겠습니다. 나중에 한번 가서 한번 또 보십시오. 합의한 내용도 영상에 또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이렇게 택시비 만원 때문에 사기죄, 젊은 사람이 사기죄 전과가 남아야 되겠습니까? 택시 기사들도 돈 벌러 나왔습니다. 돈 벌러 나와가지고 단돈 만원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택시 기사님들은 운전하면서 안전 운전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, 그 다음에 기름값, 차량 유지비, 보험료 이런 거 생각하면은 만원 결코 싼 금액 아닙니다. 이렇게 택시비 일만원 때문에 사기죄에 걸려야 되겠습니까? 젊으신 분들 지금 이 사기죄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. 사기죄 기사님하고 원만히 합의했어도 기록은 남습니다. 이렇게 택시비 만원 때문에 사기죄에 걸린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았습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